바닷속에는 형형색색의 산호초 조개들과 여러가지 물고기들, 여기저기를 돌아다니며 살아가는 바다달팽이, 그리고 고래 등과 같은 여러가지 해양생물들이 조화롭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바다달팽이는 고래와 연어 등 여러가지 물고기들의 먹이가 돼주고 산호초들은 이들의 서식지를 마련해주며 해양 생태계의 균형을 조화롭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무분별한 개발로 인해서 많은 공장들이 설립되고 가동됨과 함께 이산화탄소 및 여러 오염물질들이 대기 중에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또한 의료기술 및 여러 과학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평균 수명이 증가했고 이는 전체 인구가 증가하여서 이산화탄소를 만들어내는 속도는 더욱더 가속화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전기의 수요가 늘어감에 따라 화력발전소의 중요성이 크게 늘어나면서 석유를 통한 전기 생산량이 늘어나고 이는 마찬가지로 이산화탄소의 배출량 증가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대기 중 이산화탄소의 비율이 크게 늘어나면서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이산화탄소의 약 3분의 1이 바닷물에 용해되는 현상이 발생하고 이에 따른 문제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바닷속 늘어난 이산화탄소는 물과 결합하여 H2CO3, 탄산을 많이 만들어냈고 탄산이 증가함에 따라 바닷물이 산성화되어 여러 물고기들의 아가미 산소 교환 능력을 저해시키고 바다달팽이의 껍질을 부식시키는 등 여러 악영향을 끼칩니다. 증가한 탄산은 수소 이온과 HCO3- 중탄산 이온으로 이온화되며 수소 이온은 탄산칼슘을 만들어낼 때 필요한 CO3-2- 탄산염과 결합하여 중탄산 이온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이로 인해 생기는 탄산염의 감소는 탄산칼슘의 감소로 이어지고 탄산칼슘으로 이루어진 조개들과 산호초들은 침식되기 시작합니다. 만약 이산화탄소의 증가가 계속된다면 바다달팽이와 산호초의 감소는 물고기와 고래의 감소로 이어질 것이고 조화롭게 유지되던 생태계의 균형은 깨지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해양산성화가 더 이상 지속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첫째, 먼저 해양산성화에 대한 관심을 가져주세요. 다른 환경오염에 비해 해양산성화는 사람들의 인식이 덜 알려져 있기 때문에 경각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둘째, 세계 시민으로서의 책임의식을 가지고 환경 문제의 해결 방안을 적극적으로 모색해야 합니다. 셋째, 전기 쓰는 양을 줄이고 소비를 줄이는 등 실생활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을 행동으로 옮겨야 합니다.